미주법인 아가페 선교 연합회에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특별 기도회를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6.25 전쟁 75주년을 상기하시는 시간이 되어서 되고 또 기도합니다. 백석총회의 발전과 백석학원의 신문사를 위해 또 기도도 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들을 일꾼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한 바울처럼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2025년 장종현 대표 총회장님과 백석총회 산하 9,700여 명의 교회와 모든 기관이 깨어 일어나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진리를 전하고 세우는 사역을 수행하게 하소서. 진리의 가르침을 성경을 중심으로 교회의 방향성을 제시하고 세상 속에서 올바른 기준을 세우는데 기억해 하옵소서. 또한 이 땅을 변화시키고 복음의 메시지가 널리 전파되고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인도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한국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도록 기도와 성령 운동이 불처럼 일어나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백석교단이 되게 하소서. 기독교적인 사랑은 모든 사역의 중심입니다. 백석교단은 국내외 선교, 교육, 봉사를 통해 이웃을 섬기시고 기독교 연합신문사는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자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전달케 하고 성도들에게는 시대에 맞는 신앙적인 관점을 제공하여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 성도들에게는 시대에 맞는 신앙적인 관점을 제공하여 올바른 가치관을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리를 공의의 소리를 담아 세상을 밝게 하는 매체가 되게 하소서. 이는 백석총회와 기독교연합신문의 진리, 사랑, 공의, 연합, 교육이라는 기독적 가치를 바탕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도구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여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담당케 하소서. 모든 사역자들과 구성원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해 주시어 그들의 헌신과 수고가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